중국 문헌에 보면 흑노 씨앗이 발기부전 치료제로 사용하고 있다.
음.
여자들 피부 미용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흑노가 지금 발명 특허를 가지고 있는 데가 아모레 퍼시픽, 저희들은 엑기스로 만들어 가지고 특허를 가 있고, 지금 국내 특허 난 거는 두 군데밖에 없어요.
어.
실질적으로 이 관절에 상당히 좋은.
사장님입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와, 공기가 너무 맑은데요?
<laughs> 아, 여기 합천이 청정지역입니다.
예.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귀농 구 년차 최용학입니다.
저희가 듣기로 연매출 백억 대표님이셨다고.
<laughs> 예, 맞습니다. 대우하고 삼성에 근무하다가 나와, 예, 예, 나와가지고 칠육오 케이브이라는 관간 철탑을 했어요.
아이고, 대기업. 어.
국책사업인데 그거를 하다가 아이엠에프가 와가지고 높은 산을 못 넘겠더라고.
음.
그래서 정리를 하고, 또 엔지니어다 보니까 피씨엠 보일러라고 잠열 축열식 보일러가 있습니다.
예. 예.
그거를 발명 특허 내가지고 사업을 하다가 도저히 나이도 있고 집사람 보고 정리하고 시골에 가서 조용히 좀 살자. 그래 이제 귀농하게 됐어요.
연매출 백억 대표님에서 귀농 결심 쉬운 거 아닐 텐데.
그 집사람은 싫어했지.
아.
<laughs>
근데 지금은 이제 다른 사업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음. 흑노 지금 사업하고 있지.
아, 저 뒤에 있는 흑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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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흑노는 살면서 처음 들어봅니다. 뭐예요?
우리나라에서 처음 재배되다 보니까 인지도가 낮습니다.
예.
친구 소개로 이거를 손을 대게 됐는데 흑노 엑기스를 개발해 가지고 발명 특허 보유 중이고, 현재까지는 시작이다 보니까 매출은 좀 빈약하지만 앞으로 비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아, 은퇴하셨는데 좀 있으시셨구나.
<laughs> 그런데 일어나는 사람은 꼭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쉬려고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흑노가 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이 나무 자체가 이름이 흑노호거든요.
아, 이거예요?
아, 이 나무 자체가.
이 나무 자체가 흑노호입니다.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은 순이 올라오잖아요.
예.
네.
지금 겨울이라서 그런데 요 순이 봄 되면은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죠. 여기에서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동명대학 식품영양학과하고 성분 분석을 해보니까 잎하고 줄기하고 뿌리하고 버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예.
혈액순환이 뛰어나다 보니까 관절염, 심혈관, 류마티스, 엑기스 자체가 어떤 효능이 있느냐 하면 우리 지인 중에 계속 한 일 년간 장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그 아픔이 더 진행이 안 돼. 그만큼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지.
근데 흑노호, 지금은 무명 연예인이잖아요.
<laughs> 예, 예, 그래, 그래, 그래.
연예인 따지면 무명 연예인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어, 흑노 사업을 해야 되겠다 결심한 그 계기가 뭐예요?
음. 과일 자체가 상당히 이쁩니다.
예.
유월 달에 꽃이 피고 팔, 구, 시월 달까지는 열매가 맺힙니다. 과일이 가지고 있는 성분도 있고 막 다 좋지만은 처음에는 난 과일에 반했지. 솔직한 이야기로 너무 예쁘니까.
어, 예.
그런데 학술지나 이런 데서 나오는 효능을 보니까 줄기나 잎, 뿌리 이런 데서 가지고 있는 성분이 너무 좋은 거라.
예. 아, 흑노호라는 과일 자체에서 나오는 효능보다
줄기, 뿌리 같은 경우는 더 좋아, 더 좋습니다.
어.
이렇게 자르면 여기에서 진이 나오거든요. 이 진이 뭐냐면 여자들 피부 미용에 상당히 좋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 흑노호가 지금 발명 특허를 가지고 있는 데가 아모레퍼시픽 화장품 회사에서 활용해 가지고 미백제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들은 엑기스로 만들어 가지고 특허를 가 있고, 지금 국내 특허 난 거는 두 군데밖에 없어요.
아.
그럼 지금 흑노에 빠지신 지는 기간이 어느 정도 되었어요?
귀농 구 년 차인데 팔 년 동안에 여기에 올인해 가지고 실제로 뭐 국내에서 저만큼 자세하게 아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아니, 또 있어요? 하우스가?
예.
대표님? 아, 대표님 대략 몇 평이에요?
한 삼백 평 됩니다. 지금 제가 나무를 키우려고 삽목을 했는데 이번에 그 저 추위가 억수로 강하게 와서 영하 십칠 도까지 내려가 보다 다 얼어붙어.
아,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얼어 죽었지만은 뿌리가 살아있다고.
예.
잘라보고 다시 심으면 또 다시 봄 되면 예, 예, 예,
다시 살리는 작업을 하고
아.
예, 예, 그렇지.
계신 거예요?
거의 이 흑노가 키우기가 좀 힘든 작업인가요?
아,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 왜 제가 천장을 이런 식으로 막아놨냐면 다 열어가지고 직사광선을 받아보면 나무가 맥을 못 쳐.
아,
제가 경험에 의하면은 아침, 점심, 저녁 일조량에 따라 가지고 조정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저희 하우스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되어 있어요. 물 주는 것도 시간 되면 여기서 물이 쫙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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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또 엔지니어 출신이라 이런
아,
음, 음, 예.
것도 잘 만드시는 거구나.
워낙 선수시니까.
<laughs>
<laughs> 삼백 평 투자 금액은 얼마 정도 있어야 됐어요?
예. 요 정도로 하려면 한 이억? 하면 할수록 돈 더 들어갑니다.
정말 이 효능, 흑노 인지도 많이 알려져서 돈줄 나셔야 이거를.
그래, 그런 욕심보다도 저, 저, 저는 저도 나이가 있잖아요.
아, 그래요?
제가 이거를 해보니까 국민 건강에도 좋다고 내 판단을 했습니다.
보통 이제 은퇴하고 인생 이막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어르신들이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음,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일복이 많은지 성격이 그렇습니다.
네.
이거 모든 일을 시작하게 되면 끝을 봐야지 중간에 포기하면 무슨 일이든 안 됩니다.
어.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대요. 그래서 기왕에 한 거 잘 되면 자손 맘대로 물려주면 되고 대한민국 국민 다 건강하면 좋고, 저는 그, 그 꿈이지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음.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농사가 고생의 끝판왕이다 라고 하는데 해보니까 어때요?
나는 공업 할래, 농업 할래 하면 나는 공업합니다.
예.
공부 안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엔지니어셨는데 어떻게 독학을 하신 거예요?
합천군에 있는 저, 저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미래농업대학이 있습니다.
음. 어.
집사람하고 이 년 공부하고 그래서 딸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거보다 특용작물을 하는 게 맞다.
음.
그래서 한번 따라 들었지. 하다 보니까 비전이 있더라고.
음.
아까 그 담금주, 그 흑노 과일로 담그셨다고 하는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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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흑노예요?
예, 흑노입니다.
살면서 처음 봅니다.
아.
담금주 지금 해놓은 거거든요.
음.
어, 대표님 술 좋아하십니까?
예, 좋아합니다.
<laughs>
제가 과일로 더 꿈이 있다면, 더 하고 싶다면은 파인애플 포도라 그러거든요.
예.
흑노를.
예, 예.
담금주를 담아가지고 먹어보니까 와인도 도전 한번 해볼 만합니다.
아, 흑노 와인.
오.
예.
첫 번째가 관절이 좀 아프신 분들이 구매를 하세요, 흑노.
예, 그런 분하고 혈액순환이 좀 나빠가지고 심혈관이나 뭐 이런 쪽으로 전부 다 혈액하고 관련, 예, 최고입니다.
예. 어. 혈액순환에도 그렇게 좋아요?
관절도 엄밀하게 따지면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병이 오거든요.
음.
그,
그럼 그거는 이제 공부를 하셔서 아신 거예요?
예, 공부를 했지. 우리 지인 중에 무릎하고 팔목하고 좀 안 좋은 분이 있었어요.
예.
그냥 한번 먹어봐라, 그냥. 돈 안 받고 줄 테니까.
어.
그래, 한 일 년 보니까 그 아픈 게 진행이 더 안 되고, 그러니까 뭔가 효능이 있다는 이야기라.
아.
그리고 이 한 포를 먹는 데서 진통제도 아니고 그냥 낫고 이거는 거짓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죠?
거짓말이고.
그건 과대 광고고 사기죠, 그거는.
예, 예, 예.
예.
꾸준히 장복을 하면서 뭔가를 봐야지, 똑같은 음식도 계속 먹으면 질리듯이 이거를 계속 먹으면 질릴 수도 있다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자기 몸에서 뭔가 반응이 오고 이러면 먹게 되어 있다 아닙니까?
예.
그래서 실제로 자신분들은 재구매하고 그런 분 많습니다. 중국 문헌에 보면 흑노 씨앗이 발기부전 치료제로 사용하고 있다.
음.
체험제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아, 문헌에 나와 있어요?
체험제로. 예, 문헌에 나와 있습니다. 여성분들 미용하고 남성분들도 좋아요.
오억 투자를 하셨는데, 아, 나 정말 힘들었다, 그만하고 싶었다, 이럴 때 있었을까요?
집사람 때문에, 이 흑노 때문에 정말 욕 많이 들었습니다.
아.
계속 투자는 되고 수입은 창출이 안 되고 이 시골에 오는 것도 많이 힘들다 보니까 저한테 짜증도 많이 내는데, 요즘은 이제 이 개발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내부 용기를 많이 주고 있는 편입니다.
음. 그러면 지금 흑노를 구매하려면 여기 한 군데밖에 없는 건가요?
예, 국내 유일합니다, 지금.
어, 국내 유일.
유일한 곳이에요?
예, 예.
아, 대표님, 여긴 어디예요?
합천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농산물 가공센터입니다.
예.
해섭 인증을 받은 가공공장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제품은 온 국민이 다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만 나옵니다.
어. 아, 그러면 궁금한 게 이거 합천군에서 이 장소 이런 걸 제공해 주는 거예요?
당, 예, 예.
아, 나 또 대표님 또 투자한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예. <laughs> 저는 돈이 없어서 이 정도 투자를 못합니다. <laughs>
아, 대표님, 여기서 흑노 엑기스를 만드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이 세척기가 뭐냐면 아까 농장에서 봤던 원물을 이 세척기로 세척을 합니다. 이 세척된 원재료를 건조기에서 열두 시간을 건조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건조된 원물을 요 스팀 추출기에다가 백이십 도로 세팅을 해가지고 네 시간을 고압으로 쪄본다고.
예.
말이 백이십 도지 백이십 도 같으면 살균, 멸균 다 될 거 아닙니까?
예.
살균보다도 멸균까지 돼야 인체로 들어가는데 이상이 없단 말입니다. 여기에서 추출된 것이 이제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살균 교반 탱크를 해놨지요.
예.
네.
그럼 저까지는 멸균이 됐고, 요는 또 살균이 되는 거라. 살균이 돼가지고 교반을 싹 시켜서 배관 라인으로 이제,
예. 이거 엄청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네요.
예, 예, 예. 포장기계인데 양까지 다 체크가 다 됩니다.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군요.
자, 이런 식으로 벨트를 타고 쭉 지나갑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나온 제품을 우리가 포장을 계속 하거든요.
근데 우리 대표님께서 칠십삼 세 연세시면은 뭐 관절이라든지 뭐 아프실 만한 거 괜찮으세요?
아, 아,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은데 실질적으로 이 관절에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이게.
네. 아, 그 흑노를 꾸준히 드시다 보니까 뭐 허리라든지 뭐 무릎.
뭐 저는, <laughs> 저는 뭐, 그것도 없이 하루, 하루에 세 번씩 먹습니다, 저는.
아, 그러세요?
근데 이 관절에 좋은 그 원재료라고 하나요? 그 우슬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예, 우슬보다는 성분 검사라든지 이런 거
네.
예.
봤을 때
예.
네.
우리가 더 성능이 좋았으면 좋았지 나쁘진 않습니다.
아, 흑노가 우슬보다 더 효능이 좋아요?
예, 예,
실제로 그 밭에 우슬도 재배를 하신다고 해요.
예. 예, 있습니다. 우리 아까 그 농장 옆에 가면 우슬 많습니다.
아, 근데 흑노가 관절에 더 효능이 있으니까 흑노를 택하신 거예요?
어. 예, 예, 네, 뭐 저는 그 우슬은 아예 네, 신경도 안 쓰지.
그 진짜 이 흑노를 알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굴뚝 같으셨겠어요.
제 남은 인생을 올인을 해야지.
그렇죠.
어.
이게 잘 안 되면은 사모님한테 또 혼나셔야 되니까.
<laughs> 맞습니다.
<laughs> 우리 대표님께 흑노호란 뭘까요?
한국에서는 좀 생소한 부분이 있는데 국민 건강에 좀 일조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솔직한 이야기로 많은 국민들이 인정을 해주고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정말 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대표님 열정, 거의 팔 년이라는 시간을 오억 이상을 투자하시면서 바치시잖아요.
음, 음, 예, 예.
남몰래 눈물 훔친 일도 꽤 있으셨을 것 같아요.
뭐 속상한 적도 있었습니다. 농업을 모르다 보니까 나무 한 육십 그루를 죽인 적도 있어요. 그때 정말 우리 집사람한테 쫓겨나갈 뻔했어요.
안 쫓겨나셨네요.
<laughs>
<laughs> 진짜 흑노를 사랑하시는 마음이 찐으로 느껴지거든요. 제가 한번 조르고 싶어요, 대표님. 이게 원래 한 박스가 얼마죠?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몇 포가 들어있죠?
삼십 호 들어갔습니다.
좀 무리한 요구해도 될까요?
뭐, 뭐, 말씀해 보십시오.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할인 가능할까요, 혹시? <laughs>
예, 말씀해 보십시오.
백 분한테까지만.
얼마까지 가능하세요?
구만 구천 원.
어, 진짜요? 괜찮아요. 흑노 비싸다고 <laughs> 들어서 제가 그, 그 정도까지는.
어, 저는 한 십이만 원 생각했는데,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남는 기록이니까.
<laughs> 백 분까지만.
선착순 백 분까지만.
예, 예. 할인해 준 대신에 자시고 꾸준하게 많이 드십시오.
예.
건강하시고, 그러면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흑노를 또 구매하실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전부 다가 보면 좀 생소하지만 앞으로 우리 흑노를 좀 많이 애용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하여튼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 사랑하는 와이프분께 한마디.
우리 집사람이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 마음고생한 거 언제가 뭐 아직 살아있으니까 제가 많이 사랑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여보 사랑한다.
아.
사모님 등 돌리고 계신데요?
<laughs> 건강 잘 챙기시면서 더욱더 노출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